세계 전쟁사에서 가장 유명한 전쟁이 있다 그러면 1967년도에 있었던 당시 시나이 반도를 놓고 이스라엘과 아랍의 연합군들의 전쟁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6일 전쟁으로 유명한 전쟁, 여러분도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인구가요 250만 명 정도였고 아랍 국가들의 인구는 1억이 훨씬 넘는 인구였다. 지리적으로 볼 때도 위치상 이스라엘은 주변의 아랍국들로부터 둘러싸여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야말로 이 싸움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싸움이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했고, 당시 세계의 어느 나라도 어느 한 사람도 이스라엘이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예측을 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임박했을 때 당시 이스라엘의 국방장관이었던 외눈 모세 다얀 장군이 방송국에 나가서 세계를 향하여 짤막한 성명 하나를 발표합니다. 우리는 2534년 만에 되찾은 조국 이스라엘을 다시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조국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부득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는 최단기간 안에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스라엘 군 전 장병은 최신식 무기로 이미 무장을 끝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했다 합니다. 드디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장병들 일선으로 투입시킨 후에 다얀 장군은 다시 방송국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그러나 또렷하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 있는 군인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상상해 보십시오. 뜨거운 마음이 마음으로부터 일어나 마침내 전쟁 시작한 지 6일 만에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의 대승으로 세계 전쟁사의 전무후무한 승리를 거두게 된 줄로 믿습니다. 드디어 전쟁이 끝났습니다. 서방의 첩보원들이 도대체 이스라엘 군인들이 최신 무기로 무장을 했다는데, 그래서 승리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것이 무엇일까를 수고하고 애써서 찾는데도 도저히 찾지를 못했답니다. 이때 다이안 장군이 다시금 방송국 의자에 앉아서 세계를 향하여 또다시 짤막한 성명을 발표합니다. 승리의 비결은 최신식 무기로 우리가 무장했기 때문입니다. 최신식 무기의 첫 번째는 불타는 애국심이었고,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린 소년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나가기 전에 외쳤던 소리를 지금도 기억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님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군사력에 있는 것도 아니고 지도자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의 300용사로 미디안 대군을 무찔렀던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증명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험했던 6.25 전쟁도 바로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조국이기 때문에 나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한다고 하는 불타는 애국심, 뜨거운 믿음, 이 두 가지는 6.25 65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 한국의 국민들에게도 똑같이 깊이 묵상해봐야 될 귀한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북괴는 50년 6월 25일 오늘같이 주일이었습니다. 군인들도 무장을 해제하고 온 나라가 쉬는 휴일의 새벽에 250여 대에 달하는 소련제 탱크를 앞세우고 물밀듯이 밀고 내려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심장인 수도 서울이 3일 만에 함락이 돼버리고 전쟁이 일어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밀리고 밀려 낙동강까지 밀려 내려갑니다. 이제는 낙동강만 넘어서면 부산이요, 나라는 전쟁에서 우리나라는 망하는 것입니다. 이 위기 속에 세계는 이 전쟁을 향하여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한국의 전쟁은 망치 앞에 솜뭉치를 가지고 싸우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함석헌 씨가 뜻으로 본 조선 역사라는 책에서 이 사실을 이렇게 기록을 했답니다. 그때 왜 그 큰 군사력을 가지고 북한이 낙동강을 넘어서지 못했는지 의문지사 중에 의문지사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대한 대답을 알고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마지막 부산까지 피난 내려가 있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는 낙동강만 넘어서면 부산이 함락되어지고 이것으로 전쟁은 우리나라의 패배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방송을 통하여 호소했답니다. 여러분, 부산에 내려와 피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목사님들은 해운대 백사장으로 모여주십시오. 일주일을 금식을 선포하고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피난 내려왔던 많은 크리스찬들과 목사님들이 해운대 백사장에 모래알처럼 모였습니다. 일주일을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 위기 속에 있는 대한민국을 건져 주시옵소서. 금식하며 기도하는 일주일 맞춰지는 막바지 마지막 순간에 어제 내린 소나기처럼 굵은 비가 장대같이 쏟아지는데 백사장에 모여있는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도 자리를 뜨지 않고 하나님께 무릎 꿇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밤마다 각 교단의 대표가 되는 목사님들이 나라를 위해서 밤을 새우며 철야하며 기도를 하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한 목사님 환상 가운데 천사가 천검을 가지고 낙동강 상공을 지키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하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이 민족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손을 뻗쳐 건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6.25 65주년을 우리는 맞이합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승리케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시편 3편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3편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볼 말씀은 1절과 2절의 말씀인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셀라. 다시 말하면 다윗에게는 많은 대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짧은 두 절의 말씀 가운데 많다, 많도소이다 라고 하는 말이 무려 세 번씩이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을 악한 대적들이 둘러싸고 지금 쪼여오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롭게 살려고 할 때 핍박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세상은 핍박하고 많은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적인 시각으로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대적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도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교회와 성도들을 꺾어버리려고 하는 무리들로 가득한 땅에서 오늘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시대를 가리켜서 굶주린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두루 찾는 것과 같은 그런 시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셨습니까? 이 시대 속에 믿음의 양심을 가지고 세상을 살다가 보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적당히 거짓말을 하고 적당히 양심을 속이고 적당하게 현실과 타협해야만 되는 이런 죄악의 땅 세상 속에 믿음을 지키며 살기가 얼마나 힘들으셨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믿음의 좁은 길이 힘들고 어려운 길임에 틀림이 없으나 이 길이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나머지 세상 넓은 길을 끼웃거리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세상 넓은 길에 한 발을 내려놓고 함께 적당하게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믿음의 길, 좁은 길이지만, 그래서 고통스럽고 핍박도 당하고 손해도 보는 이런 어려운 길이지만, 그러나 그 길의 결국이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넓은 길, 순간에는 편안할 수도 있고 자유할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그 길의 결국은 사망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한 우리 생문의 성도들은 좁은 길을 걸어가며 밤낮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윗은 많은 대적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여호와 전능하신 이름을 불렀기 때문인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라고 외쳐 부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부르면 도와주실 그 하나님을 외쳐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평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승리하게 된 능력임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크고 은밀한 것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시고 그 모든 어려움을 축복으로 바꾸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블레셋 나라의 거대한 장군 골리앗을 바라봤습니다. 두렵고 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현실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두렵고 절망하고 떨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모두가 골리앗을 바라보며 떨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했습니다. 골리앗을 바라볼 때 골리앗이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로는 골리앗의 이마박이 큰 보름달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아무렇게나 물맷돌을 던져도 저 넓은 이마에 맞출 수 있다고 하는 이런 마음이 들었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승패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현실을 바라보면 낙망할 수밖에 없고 한숨을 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힘들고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없고 메르스 같은 악성 바이러스들이 공포로 몰아넣고 이제는 하늘이 닫혀 비가 오지 않아 가뭄 속에 극심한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으며 흉악하고 흉폭한 사건과 사고들이 이 땅 위에 가득하고 동성애자들이 날뛰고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을 바라보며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나, 그러나 오늘 나와 여러분은 그 너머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을 보십시오. 대적으로부터 둘러싸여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확신하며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현실이 아무리 암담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축복으로 바꾸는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 독일이 밤만 되면 영국을 공습했답니다. 그래서 하루 저녁도 편안하게 잠을 자지 못하고 방공호 속에 피신해서 영국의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방공호에 며칠을 보는데도 조그마한 꼬마가 걸어 들어와서 무릎을 꿇고 뭐라고 쫑알쫑알쫑알 기도하고는 새끈새끈 잠을 자는데 계속 그렇게 몇 날 며칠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대요. 너 무슨 기도를 하고 어떻게 그렇게 잠을 잘 잘 수 있느니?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꼬마가 대답을 하더랍니다. 주일학교에서 우리 선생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주신다고 그러셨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으니까 나는 잠을 잘 수 있지요. 하나님도 깨어 계시고 나도 깨어 있고 두 사람이 다 깨어 있을 필요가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진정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세상을 바라보며 두려움, 염려, 근심, 걱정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느 상황, 어떤 처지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나의 마음에 진정한 믿음이 있는지를 돌아보시며 이 말씀 앞에 참으로 부끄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부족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비어져 갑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병원균이 옮길까봐 교회마다 교회마다 빈자리가 뻥뻥 뚫린다고 합니다. 염려되고 걱정이 되고 두려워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닙니다. 악한 것이 주는 것이 두려운 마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라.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다윗은 대적이 많고 두려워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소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7절로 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여러분, 다윗이 많은 대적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두려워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셔서 이 어려운 환경을 바꿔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시편 146편 말씀에도 보니까 여호와께 소망을 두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 나를 위하여 여기에 무엇을 예비하시고 나를 통하여 어떤 일을 이루어 나가실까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새벽마다 일어나 하나님 오늘 나에게 무엇을 예비하여 놓으시고 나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까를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을 여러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로 시작되어지는 이 한 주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어떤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인가를 소망 가운데 가지고 이날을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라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사는 능력 있고 권세 있는 나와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을 더 복되게 하실 것이라고는 소망, 오늘보다는 내일을 더 아름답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소망이 오늘 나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느 화가의 화실에 구경하러 왔던 사람이 묻습니다. 선생님, 이 많은 그림들 가운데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걸작은 어떤 그림입니까? 그랬더니 주저하지 않고 화가가 대답합니다. 예, 저의 최고의 걸작은 다음에 그릴 그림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세가 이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걸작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 그 다음에 그릴 그림이 내 최고의 걸작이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이 내 인생 속에 가장 걸작의 하루가 될 것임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보다 내일을 하나님이 더 복되게 하시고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의 날이 될 것임을 소망하는 이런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가 산다면 나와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생명력 넘치는, 생동감 넘치는 역동적인 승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삶의 자세를 저 절망에 한숨 쉬고 슬픔으로 가득한 절망의 땅에 우리가 전해줘야 될 사명이 또한 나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봅니다. 어느 한 곳도 소망적인 소식이 없습니다. 절망적인 소식입니다. 욕하고 정죄하고 단죄하는 소리들로 가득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저런 세상에 이 생명의 소망을 나눠줘야 될 사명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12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할 때 10명은 보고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두렵고 떨림으로 몰아넣는 절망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소망적인 보고를 함으로 절망 속에 있던 자들에게 소망을 주고 기쁨을 회복하게 하는 놀라운 영향력을 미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문의 모든 성도들이 절망의 저 세상에 나가 소망의 생명의 빛을 비치는 사명을 감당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목요일 날 일이 있어서 우리 집사람하고 갈 때 올 때 두 번 택시를 탔어요. 근데 두 번 다 기사들이 앉자마자 입에서 얘기하는 것이 나라가 썩었다. 대통령이 정치를 잘못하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들이 전부 다 썩어가지고 메르스가 이렇게 확장되는데도 초기에 진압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이러면서 입에 담지 못할 욕과 단죄와 정죄를 하는데, 제가 그래서 듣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저씨 나라를 위해서 너무 그렇게 잘못했다고만 하고 정치하는 사람들 대통령 그렇게 욕만 하니까 더 못하는 거 아니에요? 좀 격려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야지 되는 거지. 멀지 않아서 이거 끝날 것이니까 좀 참으시고 금요일날 빵이나 잡수러 오십시오. 힘들고 어려우면 함께 힘을 모아 함께 도와 기도하면서 극복해 나갈 이런 생각은 없고 남 잘못하는 것만 지탄하고 정죄하고 저주하는 이런 잘못된 모습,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하라. 대통령을 위해서, 나라를 이끌어나가는 지도자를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를 잘못한다, 나라가 망한다, 무엇을 하고 있느냐, 책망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단죄하는 이런 입술은 있으며 정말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입술이 오늘 나에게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나라를 이끌어나가는 대통령과 나라를 이끌어나가는 우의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 예수 믿는 성도들의 사명이며 이것이 애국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있을 때 나와 여러분도 이 땅 위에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6.25 기념주일을 지나며 6.25 65주년을 이제 맞이하는 우리나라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애국은 머리에 띠를 띠고 거리로 외쳐나가 데모하는 것도 아니고 잘못한다고 지탄하며 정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으로 의롭게, 믿음으로 정직하게, 믿음으로 성실하게 여러분의 삶에 있는 그 자리에서 살아내는 것이 애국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으로 정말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